안녕하세요. 로담신한옥입니다. 오늘은 경북 김천시에 소재한 한옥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준공된 지는 약 2년 정도 되었고 2019년 대구 박람회에 출품한 모델입니다. 12평으로 건축 허가를 받았으며 1층 12평, 복층 3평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집 안에 시공된 부재는 전부 편백나무를 사용했습니다. 지붕의 기와는 시멘트 세라믹 기와를 시공했으며 외부의 벽 마감은 친환경 수성 도장을 했습니다. 단열은 벽체와 지붕에 인슐레이션을 시공하여 지역 단열 기준에 맞게 시공하였습니다. 내부 마감은 편백 몰딩과 한지벽지 마감이고 창호는 내부를 편백나무 원목으로 제작하고 외부는 KCC 시스템 창호를 사용하였습니다. 공사가 시작되면 현장의 기초공사가 동시에 진행이 됩니다. 시스템화된 공정으로 공사 기간을 단축하여 경제적으로 시공이 가능합니다. 아담한 크기의 한옥주택으로 전원생활에 적합한 평수이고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이면서 동시에 실용적인 주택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